NASA와 NOAA는 9월 말에 태양풍과 우주 날씨를 연구하기 위한 3개의 탐사선을 발사합니다. 이 탐사선들은 태양의 영향을 태양계 전체에 입체적으로 연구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. IMAP Interstellar Mapping and Acceleration Probe, 태양풍과 성간 공간 경계에서의 상호작용 및 대전 입자, 에너지 생성 등을 연구합니다. CGO Cerritos Geocorona Observatory, 지구 외기권의 변화를 기록하고 태양 폭풍이 대기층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합니다. SWFO-L1 Space Weather Follow-on Lagrangian, 태양 활동과 태양풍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우주 날씨를 관측하고 조기경보 시스템으로 역할을 합니다. 이들 우주선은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에 실려 라그랑주 1L1 지점까지 이동하며 태양에서 방출되는 태양풍과 그에 따른 우주 날씨를 파악하는 중요한 데이터를 수집할 예정입니다. 이번 연구를 통해 태양의 영향을 더 깊이 이해하고 태양풍의 경계를 정확하게 연구하여 우주 날씨가 인간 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미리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우주 여행은 언제쯤 누구나 손쉽게 갈 수 있을까요?